이제 트드득. 오케이, 더럽게 못 맞추네.
와.
오, 머리 맞았어.
삼뚝이라 살았죠?
과연?
아, 앞에 사람 사잖아.
와, 얘 스쿼드 마스터예요, 마스터.
<laughs>
자, 벽 뚫었죠? 뿅.
너무한다.
데스 캠 보고 가자. 어떻게 죽었나 보자.
네, 저도.
에이, 3인칭이잖아.
<laughs> 그러게요. 3인칭으로 쏘네.
와, 아니, 3인칭 둘째치고 <laughs> 언덕 뒤에 지나가는데도 쏘고 있어.
벽을 뚫.
아, <laughs> 야, 철판 쐈는데 지금 철판 뚫고 땅 뚫고 저 뭐니, 나 그 뭐니 물통이 있었잖아요.
핵쟁이들은 잘라야 돼.
물통까지 뚫고 들어왔어.
이게 세 놈이 다 핵이네요, 세 놈이.
<laughs> 아, 개웃겨.
지금 17명 남았잖아요.
아, 개웃겨. 그래서 17명이나 남았구나. 핵쟁이가 다 죽여가지고.
와, 지나가는데 그냥 서서 맞추니까.